안녕하세요. 돈보다 빵을 잘 모으는 사람의 드디어 빵 추천 컨텐츠를 들고 왔고요. 제가 즐겨 사는 빵과 관련된 추천 레시피 같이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볼게요. 이번 영상은 LG전자에서 새롭게 출시한 G8 ThinQ와 함께 했고요. G8 ThinQ에만 들어가 있는 동영상 아웃 포커싱 기능 등을 활용해서 다양하게 촬영을 해봤어요. 그리고 직업 특성상 요리하면서 재료가 손에 묻었을 때 휴대폰을 만지기 쉽지 않은데 G8 ThinQ에 들어가 있는 Hand ID와 에어모션을 활용해가지고 굉장히 편리하게 잠금 해제를 하고 유튜브를 감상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럼 지금 빵 컨텐츠 본격적으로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로 제가 추천할 빵은 브리오슈 식빵인데요. 브리오슈는 프랑스 식빵으로 버터 함량이 굉장히 높은 빵이에요. 그래서 일반 식빵보다 조금 더 달콤한 향이 많이 나서 특유의 약간 달달한 맛이 있는 빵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단면만 봐도 일반 식빵이랑 달라요. 구워진 브리오슈에 만든 소스를 발라줄게요. 사실 마요네즈랑 달달한 이 브리오슈 그리고 튀긴 새우만 올라가도 굉장히 맛있는 샌드위치가 돼요. 브리오슈 새우 샌드위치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렇게 도톰한 브리오슈를 통식빵으로 사가지고 만들면 별거 아닌 재료가 들어가도 조금 더 풍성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꼭 통식빵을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해요. 그리고 이번에 추천할 빵은 바로 파리바게뜨 효모빵인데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빵 중에 하나예요. 특유의 쫄깃하면서 고소한 맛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빵 중에 하나인데요. 미니 토스트, 미니 샌드위치 만들기도 좋고 오픈 토스트 만들기도 좋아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추천하는 빵이에요.
저는 바질 페스토 발라주고 여기다가 모짜렐라 치즈 올려서 토스터기에 살짝 구워준 다음 구운 채소 올려줘서 마무리할게요.
100 miles from the surface, take the back streets on purpose
채소를 구우면 단맛이 올라와서 굉장히 또 다른 느낌의 오픈 토스트를 즐길 수 있어요.
to get your face, it shines like the city.
올리브오일 뿌려주고 이제 완성이 되었고요.
I never dreamt you'd be with me
그릴 채소 토스트가 완성이 되었어요.
in my mind, in my mind.
이번에 소개할 빵은 식빵이고요. 개인적으로 식빵을 자주 구입하는 편은 아닌데 이 마켓컬리에서 나오는 이 식빵은 좀 도톰하고 식감이 좋아가지고 제가 자주 구입하는 식빵이에요. 프레지덩 버터에 세 가지 치즈가 들어가서 맛이 없을래 없을 수 없는 그릴 치즈 토스트예요. 가장 기본이 되는 샌드위치 종류라고 할 수 있고요. 토마토 올려주고요. 치즈 올리고 햄도 올려주고요. 저는 베이컨도 같이 넣을게요. 좀 많이 들어가서 약간 꾹꾹 누르면서 포장을 해줄게요.
이번에 추천하는 빵은 천사의 식빵이라는 통식빵인데요. 롤링핀에서 판매되는 제품으로 제가 굉장히 자주 구입하는 토스트 겸 샌드위치용 빵이에요. 이 크기가 딱 썰었을 때 적당해가지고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빵이고요. 저는 오늘 이걸로 샌드위치 만들게요. 샌드위치 중에 굉장히 많은 지분을 차지했던 식빵이고요. 비슷한 정사각형 미니 식빵으로도 상관은 없어요. 어쨌든 이 사이즈 식빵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밀가루, 우유, 계란을 잘 섞어줬고요. 설탕이랑 소금 약간 넣었고 여기다가 이제 옥수수 넣어줄 거예요. 옥수수 올려주고요. 완성이 되었고요. 저는 조금 흘러내리는 재료가 많아서 샌드위치 백에 담아줬어요. 그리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laughs> 이게 쿠팡에서 산 거고요. 샌드위치 백 전용으로 나온 거라서 이렇게 조금 흘러내릴 수 있는 토스트나 샌드위치 만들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소개할 빵은 바로 샤워도우인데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빵이고요. 지금 이 샤워도우는 제가 냉동 보관해놨던 딘앤델루카 고터, 신세계 고터에서 산 샤워도우고 이거는 이케아에서 사온 샤워도우인데요. 이 쫄깃하고 하얗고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인 빵이라서 샌드위치나 파니니 만들 때도 굉장히 추천하는 빵이에요. 오늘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자료화면만 <laughs> 살짝 밑에 넣을 텐데요. 쫄깃하고 약간 이런 탄성이 있는, 그래서 샌드위치 만들었을 때 조금 더 풍성한 식감, 쫄깃하고 쫀득하고 맛있는 식감이 내는 빵이어서 샌드위치 빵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빵이에요. 얘는 조금 얘보다 좀 더 약간 질긴? 텍스처가 좀 다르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조금 말랑하면서 쫀득한 샤워도우를 선호해요.
With boxes for a bed, and a dream that I'll be on my way somewhere far away. There's a girl I like to think of, Long drawn hair lays against my tired eyes.
Brownish
They know that she's on.
호밀 식빵인데요. 개인적으로 샌드위치 만들고 할 때 가장 자주 먹는 식빵 종류 중 하나예요. 저는 주로 이렇게 통식빵을 즐겨 사는 편이에요. 두께를 원하는 용도에 맞춰서 썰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통식빵을 즐겨 사는 편이고요. 호밀 특유의 고소한 맛, 브리치즈의 짭짤한 맛, 루꼴라 향기랑 상큼한 사과가 정말 밸런스가 좋은 샌드위치예요. 이 브리치즈 샌드위치 할 때는 꼭 호밀 식빵 추천합니다.
To find where my heart is. I think I might have left it at your front door, 'cause when I left it was interlocked with yours. I just have to find my
바게트 샌드위치.
And I need
이거 구입할 거야. 샌드위치.
Buy my ticket at the station.
안녕.
Take care.
이거 먹어보자. 샌드위치용 햄지.
Pocket full of pens, but a paper full of holes. And I need
오늘은 따뜻한 샌드위치를 먹겠습니다.
I'm on a train to California, and this is my last night home.